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성일의 주인이신 예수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주셨사오니 이 시간에 성령이 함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는 심령 심령마다 가시밭 같은 심령도 길가 같은 심령도 돌짝밭 같은 심령도 옥토가 된 심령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증거하는 종과 성령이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영적인 말씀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 세상에 많은 과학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 우주의 탄생은 이제 빅뱅에 의해서 우주가 탄생했다고 이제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또 많은 증거를 이제 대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모든 것들은 누구에 의해서 지어지었냐면 창조주에 의해서 지음을 받은 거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예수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이 지어졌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은 누구에 의해서 지어졌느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모든 만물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째 날부터 이제 6일 동안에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제7일에 안식하셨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고 제7일은 안식일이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 율법을 통해서 제7일은 이제 쉬고 만약에 제7일에 이제 안식을 범하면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돌로 쳐서 이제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율법에 의해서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가 이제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지으신 그분이 창조주이시면서 조물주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기 때문에 나는 정말 성전보다 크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분만이 하늘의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사도 예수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언제 천사보러 정말 그 보좌에 앉아 있으라 또 아들이라고 하신 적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예수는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조물주이시기 때문에 성전보다 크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율법을 통해서 정말 예수가 이제 조물주이시고 조물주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고 있는데, 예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시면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 거 가지고 바리새인들하고 이제 이렇게 고소를 당하는 장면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제 그 제자들이 이제 그 안식일에 제자들이 이렇게 이제 그 농길을 가면서 벼를 이삭을 이렇게 먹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바리새인들이 계속해서 주시해서 이제 보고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그 안식일에도 이제 그 일을 그러한 그 제자들이 이제 벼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율법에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제 안식일이 되었어도 포도밭을 지나다가 배가 고프면 그 포도를 따먹기는 따먹어도 광주리에 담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지나가다가 이제 배가 고프면 벼 이삭을 이제 비벼서 먹을 수 있는데 벼 이삭을 비벼서 먹을 수 있는 것뿐만 고기까지지 낫을 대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율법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율법에서도 금요일 날 이제 진설병을 이렇게 떡을 갖다가 12덩어리를 준비해서 이제 그 진설병에다가 이렇게 이제 놓는 것은, 떡을 놓는 것은 이제 그 안식일에 놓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이제 그 염소나 양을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일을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안식일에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들을 분명히 해도 안식일을 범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모세가 안식일에 이제 그 할례를 줘도 그것이 법에 위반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왜 잘못됐느냐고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사람을 판단할 때 공의로 하나님의 성경의 그 율법대로 책에 기록된 대로 판단해야지 왜 그대로 판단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병을 고치는 거, 안식일에 이제 손마른 자나 또 이제 눈먼 자나 아니면 38년 된 병자들을 고치시는 거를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늘 그거 가지고 이제 예수에게 반박하면서 안식일을 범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안식일을 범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가 지금까지 일을 하시니까 나도 일을 한다. 그러니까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김을 그걸 갖다가 이제 책 잡고 정말 참람하다고 그래서 예수를 갖다가 고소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동등되게 이렇게 여겼기 때문에 이제 고소를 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세요. 왜 안식일의 주인이시냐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안식일에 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안식일에는 주님이 어디에 계셨느냐면 무덤에서 쉬셨어요. 그리고 안식일날 다음날 그 주일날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은 제사를 원하는 게 아니라고, 안식일에 너희가 제사 지내고 나를 그렇게 섬기는 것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그 자비를 베풀기를 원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계시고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에도 병을 고쳐주시고 또 이렇게 이제 그 사단에게 놓인 자를 갖다가 풀어주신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인이 누구냐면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어요. 내가 누구를 주인으로 삼느냐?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누구를 정말 그 주인으로 삼느냐? 예수를 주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주로 삼는다는 말이 뭐냐면 예수를 머릿돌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누구를 주로 여기느냐, 누구를 정말 머릿돌로 놓고 신앙생활을 하느냐. 내가 세상을 섬기면 세상의 임금이 그들의 주인이에요. 세상의 주인은 마귀이기 때문에, 세상의 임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헌신을 하던 헌금을 하던 내가 신앙생활을 하던 내가 정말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하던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의 주가 누구시냐면 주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를 머릿돌로 놓고 예수를 주로 놓고 신앙생활을 할 때 누가 우리를 도와주시고 누가 우리를 후원해 주시냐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무엇이냐? 예수를 주로 여기는 것, 예수를 주로 섬기는 것, 예수만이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이 성도요, 그 사람이 지옥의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옮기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서 내가 신앙생활에도 방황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 신앙생활하는데 방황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 의가 드러내고 내 의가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내 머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머리가, 내 신앙의 주가 딱 누구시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의 주로 정말 이렇게 머릿돌로 삼을 때 우리의 신앙이 견고하고 어떠한 환난이나 핍박이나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의 믿음이 정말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서 일평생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그 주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가 마지막인 줄 압니다. 예수가 마지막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예수가 우리에게 정말 주가 되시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마지막 우리의 주라는 것을 알아서 일평생 우리의 신앙이 방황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평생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공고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말미암아 질병에서 자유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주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난에서 자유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가 징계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음의 고통에서 자유하게 도와주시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도 육체도 생각도 늘 거룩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설교가 성령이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복음 중재로 쓰임받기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